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누구세요?
오늘은 화만 기책도전 대충해도 일억 칠천만 나오는 조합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조 왕원이, 여령기, 화만, 여포, 제갈량. 이거 대충해도 일억 칠천만 이상은 나오거든요. 제갈량 이이삼이, 여포 삼일이삼, 나머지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약점 기습 넣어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일억 칠천만 이상 나옵니다.
누구세요?
얘 일억 칠천사백만, 그 다음 일억 칠천오백만, 일억 육천칠백만, 대충 해도 일억 칠천만 정도 나오고요.
제 재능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조합입니다. 그럼 참고하시고 즐겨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제 재능이 누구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